그러면 우리 피부는 아, 이곳에 상처가 났구나, 빨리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 복구해야겠다 하고 스스로 새로운 살을 아주 활발하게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이 두 가지 원리를 활용해서 환자분의 흉터 종류와 깊이에 맞게 섬세하고 복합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현대 흉터 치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의사로서, 그리고 그 길을 먼저 걸어본 선배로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경남 창원 시민분들의 피부를 책임지는 창원 피부주치의 전용주 원장입니다. 진료실에서 여드름 흉터 때문에 고민을 안고 찾아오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마음 한편이 참 무거워지곤 해요. 그분들의 얼굴에 남은 흉터를 볼 때면 마치 제 과거의 모습을 마주하는 것 같기 때문이죠. 지금의 제 모습만 보고는 상상하기 어려우시겠지만 저 역시 여러분과 똑같이 심한 여드름과 그로 인해 생긴 울퉁불퉁한 흉터 때문에 사람들이 시선을 피하고 매일 아침 거울을 보는 것조차 두려웠던 힘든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아프고 외로웠던 시간을 먼저 겪어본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지금은 그 길고 힘든 길을 안내하는 의사로서 여드름 흉터 치료의 현실적인 과정과 그 끝에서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 희망에 대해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여드름 흉터는 단순히 피부 표면에 남은 울퉁불퉁한 자국이 아닙니다. 지긋지긋했던 여드름은 다 사라졌는데도 마치 그때의 고통과 아픔이 얼굴에 그대로 박제된 것처럼 남아 우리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자신감을 앗아가며 심지어는 대인관계에까지 깊은 그늘을 드리우기도 하죠. 이 흉터만 없으면 소원이 없겠다, 그 막막하고 절박한 심정, 저는 그 마음을 겪어봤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압니다. 따라서 여드름 흉터 치료는 단순히 피부를 매끄럽게 만드는 미용적인 목표를 넘어서 세상 앞에서 다시 당당할 수 있도록 돕는 일종의 마음을 치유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길고 힘든 여정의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내 흉터가 어떤 종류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입니다. 흉터 치료가 유독 어렵고 또 병원마다 치료법이 다른 이유는 한 사람의 얼굴에도 마치 다양한 모양의 조각처럼 여러 종류의 흉터가 복합적으로 섞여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모양과 깊이에 따라서 치료 계획과 순서는 완전히 달라져야만 합니다. 첫째, 송곳형 흉터입니다. 마치 얼음 송곳에 찔린 것처럼 흉터의 입구는 좁지만 아주 깊게 파인 흉터예요. 둘째로 박스형 흉터입니다. 경계가 비교적 명확하고 수직으로 파인 박스 모양의 흉터입니다. 수두 자국과 비슷해요. 셋째, 롤링성 흉터입니다. 완만하게 있는 거예요. 경계가 불분명하고 완만하게 파도처럼 울퉁불퉁하게 꺼진 흉터입니다. 피부 속에서 섬유 조직이 피부를 아래로 당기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 한 분 한 분의 피부를 아주 오랫동안 들여다보고 긴 시간 동안 상담하면서 얼굴을 면밀히 살피는 가장 큰 이유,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환자분의 얼굴을 정밀하게 분석하고 어떤 흉터부터 어떤 방식으로 접근할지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 최적의 치료 경로와 조합을 디자인하는 과정, 저는 이 과정이 전체 치료 결과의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고 굳게 믿습니다. 치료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바로 물리적인 복원과 생물학적인 재생 유도예요. 첫째, 물리적인 복원입니다. 이것은 흉터로 인해 변해버린 피부의 구조적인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과정이에요. 비유하자면 무너진 건물이 철골 구조를 바로 세우고 울퉁불퉁한 외벽을 다듬는 작업과 같습니다. 롤링성 흉터처럼 피부 속에서 섬유 조직이 피부를 아래로 잡아당기고 있다면 서브시전 같은 시술을 통해서 그 질긴 고리를 직접 끊어줘야만 파인 피부가 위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또한 박스형 흉터처럼 경계가 너무 날카롭다면 fractional 레이저 등을 이용해서 그 경계면을 정교하게 깎아내서 전체적인 피부결을 완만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이 필요할 수 있어요. 둘째, 생물학적인 재생 유도입니다. 무너진 건물을 철거하고 다듬었다면 이제 그 빈 공간에 새로운 벽돌과 시멘트를 채워 넣어야겠죠. 이것이 바로 흉터 치료의 핵심인 재생 유도입니다. 우리 피부는 상처를 입으면 스스로를 치유하기 위해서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합니다. 고주파나 미세침 혹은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 쥬베룩 같은 성분 등을 이용해서 흉터 바닥의 진피층에 우리가 의도한 아주 미세하고 정교한 자극을 주는 거죠. 그러면 우리 피부는 아, 이곳에 상처가 났구나, 빨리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 복구해야겠다 하고 스스로 새로운 살을 아주 활발하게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이 두 가지 원리를 활용해서 환자분의 흉터 종류와 깊이에 맞게 섬세하고 복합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현대 흉터 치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의사로서 그리고 그 길을 먼저 걸어본 선배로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여드름 흉터 치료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하고 같습니다. 한두 번의 시술로 마치 포토샵처럼 흉터가 마법같이 사라지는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만약 누군가가 한두 번 만에 깔끔하게 없어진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의학의 영역이 아니라 마법의 영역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한두 번 만에 깔끔히 없어진다고 말한다면 제가 가고 싶어요. 우리가 자극을 준 피부 속에서 새로운 콜라겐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재배열돼서 피부 표면이 매끄럽게 변하기까지는 꾸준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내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고 충분한 보습을 통해서 건강한 피부 환경을 유지해주는 꾸준한 노력이 동반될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가 원했던 만족스러운 결과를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께서는 여드름 흉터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저는 어, 총 세 가지 방법을 쓰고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로 고주파 치료를 먼저 합니다. 고주파 치료는 많이 들어들 보셨을 건데, 예를 들어서 포텐자나 아니면 시크릿 레이저, 그리고 브이로 레이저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거는 고주파인데 바늘 고주파예요. 바늘 끝에서 고주파가 나오는 치료를 쓰는 겁니다. 얘는 이제 바늘이 피부 속에 침투해서 피부 속에 상처를 낸다고 보시면 돼요. 피부 속을 좀 재생을 활발하게 만들어주는 치료가 고주파 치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치료로는 어, 피부 겉을 정리해주는 fractional 레이저를 씁니다. Fractional 레이저는 피부 겉을 미세한 레이저로 깎아내는 방법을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피부 겉에 이제 울퉁불퉁한 요철을 다듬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과정으로 쓰는 것이 쥬베룩을 쓰고 있거든요. 쥬베룩이나 아니면 줄기세포도 좋아요. 그래서 피부에 주사를 해주면 피부에 상처를 줬던 부분이 재생을 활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셔야 돼요. 물론 이제 한 한 달 정도 시술 간격을 두시고 피부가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둔 다음에 또 상처를 내고 또 재생시키고 병 주고 약 주고 계속 반복해야 돼요. 그거를 한 저는 다섯 달 정도 치료를 잡고 있고요. 다섯 달 치료를 해도 더 하면 더 좋아질 거예요. 근데 그 치료의 끝은 내가 만족하는 수준에 다다랐을 때 치료를 중단하시면 돼요.
오늘 여드름 흉터에 대한 저희 진솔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여드름 흉터 치료는 첫째, 정확한 진단, 둘째, 흉터의 종류에 맞는 복합적인 치료 계획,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기하지 않는 꾸준한 유지 관리가 함께 이루어져야 하는 과정입니다. 과거에 제가 그랬듯이 지금 이 순간에도 거울을 보면서 깊은 한숨을 쉬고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고개를 숙이고 계실 분들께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흉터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저 내 삶의 일부 흔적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여드름 흉터 치료는 길고 어쩌면 조금은 힘든 과정일 수 있어요. 그 마음의 무게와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아는 의사로서 여러분이 피부에 남은 흉터와 그보다 더 깊이 새겨졌을 마음의 흉터까지 모두 옅어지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의 가장 든든하고 따뜻한 동반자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남겨두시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흉터에 희망을 채우는 의사 전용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